까버리니까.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방금 <laughs> 방금 내가 잡은 게 개불쌍해.
와, 나 죽었다.
<laughs>
아, 알리바이 잡았어.
오케이.
저 양각이에요 저. 제 양쪽에 둘 다.
어? 자동님은 살았네?
도와줘. 죽었다.
이거는 카, 카메라 컷?
어 살았네. 이제 프로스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쪽에 두 명 있어. 두 명. 내 쪽에 두 명. 한 명 컷.
Nice.
이쪽에 프로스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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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어떻게 살았냐 저거. <laughs> 흠이 아파.
Down to one friendly.
어딨냐. Nice. 이럴 줄 알았지?
Four eliminated.
이럴 줄 알았다 내가 너희들.
Four last up. Op four neutral seconds remaining.
네, 붙었어요.
Five seconds and counting.
자, 다음, 다음 가실 분 안 계신가요?
아,
자, 이분은 가셨고, 예. 님들 둘이 십 호로 가시면 되겠는데, 미로씨랑 이전이랑.
전
미로씨 핵 잡고 왔어.
전 저한테 죽겠습니다.
아니, 미로씨 핵
뭐지? 에? 에? 뭐지?
뭐지?
뭐야?
<laughs> 어떻게 다 잡았냐 이거?
두 명 있나?
조피아 일로 돌아왔어요 blue.
뭐지? 나 전기집 개발 먹었는데
조피아 컷.
엘씨도 가요. 엘씨도.
조피아 컷이라고.
아니,
괜찮아, 나 이거야.
내 캐릭터 안 움직이는데?
말 아직 밖에 있어요.
끊어졌어.
뭐가 끊어져?
걔 아닌가?
위에 뚫린다. 주방 위에 뚫려요. 얘네 신경 다 분산시키고 위로 올라가서 뚫래 그냥.
무섭네.
주방에 둘이에요. 엘씨까지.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음,
One OpFor remaining.
뭐야?
Last 동굴.
동굴에 불비, 동굴에 불비.
Down to fifteen seconds.
어, 뭐야.
Friendlies victorious.
All kill 했네.
근데.